오가피나무 보세요. 안에서도 이렇게 푸르게 잎이 나고 있어요. 이거는 새들이 앉아서 놀아도 상당히 좋죠. 이거는 가시가 없는 <laughs> 민 오가피예요. 근데 한 요 정도? 요 정도를 잘라서 심으시면 또 한 그루가 된답니다. 오가피는 그 뿌리 번식도 하지만 꺾꽂이가 상당히 잘 되는 편에 속하죠. 그래도. 그래서 지금 요런 잎은 이제 따서 요 끝에 난 잎, 요런 거는 이파리를 따서 아작아작 먹어도 상당히 맛있어요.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사진도 찍고 있거든요. 휴대폰으로 찍고 있어요. 근데 아무튼 오가피는 그닥 쓰지 않아요. 새순을 따서 먹을 때는 그닥 쓰지 않아요. 그리고 쌈을 싸서 드셔도 되고, 생으로 먹는 거죠. 저는 그냥 먹어요. 맛있답니다. 그리고 석류나무 잎도 예를 들어서 이런 거는 이제 살짝 따서 이렇게 먹어도 괜찮아요. 근데 역시 맛있는 건 오가피예요. 오가피 순이 정말로 맛있답니다. 예를 들어 쌈 싸 드셔도 좋고 그냥 드셔도 더 좋고 커피포트에 끓여 드셔도 엽록소가 나와서 상당히 좋죠. 엽록소를 드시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제가 잣나무를 그 씨로 심었어요. 근데 두 그루 정도 나왔죠. 그리고 여기도 또 이제 잣나무를 제가 씨로 심었는데 또 이제 새순도 나오고 있죠. 새순도 나오고 있답니다. 그리고 오가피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옆에서 뿌리 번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옆에서 또 나오죠. 뿌리 번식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목도 여전히 씨로 나왔지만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요렇게 옆에 보시면 씨를 심으세요. 요거는 제가 이 낑깡, 이 금귤을 먹고 제가 심으려고 여기 놓은 거예요. 그리고 요렇게 옆에 이렇게 태어나게 되죠. 그래도 이런 녹색 잎이 나오는 걸 보면, 새순 같은 게 나오는 걸 보면 상당히 기분이 좋답니다. 씨는 모든 거를 다 심으셔도 이렇게 발아가 되기 때문에 <laughs> 보는 맛도 있고요. 모종을 사지 않으셔도 되고, 얘는 주목이죠. 제가 주목을 심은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민두릅 어마어마하죠? 민두릅이 엄청 커요. 이게 지금 얘는 마디마디 이렇게 마디, 여기 제가 이제 안경을 이렇게 걸어 놓기도 하거든요. 안경을 걸어 놓기도 하는데 마디마디 마디마디 두릅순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따서 먹어, 잘라서 제가 요 정도씩 이제 잘라서 차로 끓여서 먹고 하는데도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laughs> 작년에 마당에서 꽃도 피웠던 애요. 그리고 열매도 맺었었거든요. 열매가 아니라 씨앗이 맺었었죠. 근데 씨앗이 아주 작아요. 검정색 씨앗이. 그리고 얘는 아스파라거스 꽃눈이 나왔죠. 이제 아스파라거스예요. 아스파라거스가 안에서도 이렇게 꽃눈 나와요. 근데 열매는 맺지 않을 수 있는데 지금 무화과라든가 그런 거 이제 열매를 맺고 있거든요. 근데 아스파라거스는 과연 씨를 맺을지 그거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나중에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파라거스죠. 아무튼 새들도 좋아하는 이런 나무를 하나 심으셔서, 그래서 모종은 얼마 안 해요. 한 2, 3년 키우시면 뿌리 번식을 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금 뿌리 번식을 해요. 뿌리 번식을 해서 나무가 커져요. 그러면은 <laughs> 새들도 와서 놀기 쉽고요. 그리고 오가피는 뼈에 상당히 이로운 식물이죠. 골담초와 마찬가지로. 제가 올해는 골담초도 이제 하나 더 키울 건데 화분에서 키울 거예요. 근데 골담초 꽃이 워낙 맛있고 오가피처럼 뼈에 상당히 이롭죠. 그래서 오가피는 새순 날 때 지금 아니면 드시기가 어려우시죠. 지금 이제 새순이 나기 시작할 텐데 <laughs> 오가피 잎을 식혀서 드시든가 아니면은 직접 오가피 모종을 화분에 심으셔서 저처럼 이렇게 따서 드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